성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쯤에 도착할 예정이었는데 오다가 기차가 두 번이나 한 10분 이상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러더니 지금 시간이 벌써 3시 55분이 다돼가네요 독일 기차가 그렇지 뭐. 어이 집이 오늘은 영업을 안 하네. 지난번에 여기서 와인 마시고 갔었는데 이게 좋았었는데. 아 어, 포도 봐봐요. 전 포도가. 어 냄새 너무 좋다 포도 냄새. 어, 청포도네 이렇게 익어가고 있어요. 와아 키가 안 돼. <laughs> 아이집 와인 좋더라고요. 음. <목소리> 저 성에 들어가 볼수 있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들어가서 수 볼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볼 수 있으면 가봐야지. 음, 여기는 뭐지? 음, 조그만 동물관 같은 거? 그런 거다. 아, 배가 왔네. 어머, 저 캠핑카 예쁘다. <laughs> 캠핑 가는 게 이제 기억점... <laughs> 음, 요게 저 성에 들어가 볼수 있는 안내인데요. 어르는 치유로도... 지금 대답 모르겠네 아... 이 배가... 성에 가는 배 같은데요? Ich hätte 다 u r noch weigert. Hallo, ihr p o k a n 가 s c h e t i 가 k e t e i n k a u f Drüben i 오, 이렇게 시간이 딱딱 맞다니. 집은 어디고? 에 아크토. 아크토 어디? 아오 재밌다. 오인트레스한아이워드 Sie dürfen auch gerne hier unten Platz nehmen, wenn es für Sie angenehmer ist. Ja, das ist das Beste für mich hier. So, herzlich willkommen. Letzte Überfahrt für heute. Ähm, die Kasse ist drüben, wenn Sie reinkommen in die Burg, direkt auf der rechten Seite. Das macht mein Kollege, weil der kann rechnen, ich kann Boot fahren, deswegen haben wir das so aufgeteilt. Ja, dann fahren wir schnell rüber, das ist kein Problem. Grundsätzlich haben wir jetzt noch zwei Rückfahrten. Der eine wäre um 16.30 Uhr, die letzte dann um 17 Uhr fahren zurück, 17 Uhr. 17 Uhr? Ja. Okay. Wir haben keine Toiletten Ah, kein Toilette? Ja. Okay. Zu, zu mir kommen, Bescheid sagen, dann fahren wir zurück. Okay, danke. Ja? Sehr interessiert. 시 간도 없이 그냥 가 버렸네. 재 밌어요. 도안 타네요. <laughs> 음. 음. so, sure? yeah. yeah. <laughs> <laughs> 이성이 어, 옛날에 다인강을 건너는 배들의 통행세를 받던 성이래요. 근데 이제 홍수가 나고 이러면 여기가 잠기고 그래서 와보지 못하고 그러는데 평소에 이렇게 강한 군데 한 가운데 있으니까는 이렇게 배를 타고 와볼 수 없습니다. 와 이쁘다. <목소리> 저 앞에 가시는 네 분이랑 저랑 이렇게 다섯 명의 승객이예요. 정요성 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나무 계단.

계단을 올라가 봐야겠네. 귀엽다, 계단. 2층. 한층더 올라가는 곳도 있어요. as it carves the stone it so finds me makes m 이거는 뭘까? 바깥쪽에 창문이 있네요 이거는 아마 해가 들어오지 못하는 그물을 주는 것 같고 아, 여기다가 이제 불을 피우는 곳이라네요 음, 이게 난방은 아니고, 방, 밤에 불을 밝히는 건가? 어쨌든 불을 피우던 곳이래요. 오, 이건 뭐야? 오, 와, 여기는 뭐지? 되게 깊은데? 이렇게 밖을 내다보는 창문이 있네요. 저쪽 건너편 마을까지 다 보여요. 이는 음. 뭔가를 전시해 놓는 공간이에요. 쪽으로. 아, 역시 옛날에 세관이었다고 하는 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옛날에 강을 건너는 통행료를 받던 곳이라서 이걸 세관으로 표현해 왔네요. 음, 이건 보물섬에 나오는 상자 같지 않나요? 여기서 나온 유물 같은 건가 봐요. 라인강 조감도 같은 거네 라인강에 요 지금 이 구간이 중부 라인강 구역인데요 어이 구간에 성도 많고 정말 아름다워서 유네스코에 등록된 구간이거든요 지금 이 조형물에 보면 성 같은 거를 이렇게 다 표현을 해놨어요 정말 성이 많죠 도자기 같은 것도 나왔나 보네요. 성의 모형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배 같아요. 위에서 이렇게 보면 이 성이 마치 배같이 생겼거든요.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죠그물 중간에 배를 띄워 놓은 것 같은 그런 의미로 만든 건가? 3층으로 한번 또 올라가 볼게요. 냄새가 난다 아 햇빛이 예쁘게 드러네 창문으로 보면 또 라인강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이거는 무슨 대포알 같은 느낌? 대포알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 대포도 있네요. 와. 그리고 지붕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움직이는 건가? 지붕도 아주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보고 적들이 오나보고 이렇게 대포를 쌌던 것 같아요 이쪽에 다 보이거든요 강을 지나가는 배들을 보고 세금 안내면 이 대포를 쌓아서 격추시켰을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딱 여기도 이렇게 라인강 상류 쪽이거든요 이렇게 가는 배들을 다 보이고 있어요 이 성에서 가장 큰 방인 것 같아. 방이라기보다 음, 요새 중심지였겠죠. 와, 바발아 튼튼하다. 어, 아니 굉장히 시원해요. 날씨 좋네. 음, 여기도 뭔가를 계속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놨어요. 이 성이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도 뭐가 있어? 어머, 이게 뭐지? 도루데 같이 생겼는데? 또 어, 밑에서 뭔가를 올리는 도루데예요. 이렇게 하면 뭔가 물건을 올릴 때쓰던 도루데 같아. 밑에가 이렇게 파여 있어. 다 이건 뭐였을까요? 생긴 거 화장실 같이 생겼는데? 그거는 딱 여기 앉아서 <laughs> 앉아서 경기처럼 돌릴 목에 생겼는데 이렇게 해놨었나 봐요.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저 바닥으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아이 너무 하지 않나 이거. 이거 올라온 길이고. 방에 있었는데 아 이거 이렇게 이런 공간이 있네. 어 예쁘다. 뭐였을까? 아 이거 생긴 게 기도하는 곳처럼 생겼는데 교회 이배당처럼 생겼는데. 하는 뭐였을까? 여기 3층에서 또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서. 보니까 여기는 군사들이 살던 곳인가봐요. 그렇게 적혀있네요. 와, 여기가 이제 꼭대기인가봐요. 이렇게 지붕 가까이에 왔어요. 아 이렇게 밥을 해 먹는 곳도 있었네요. 불을 떼서 이렇게 굴뚝도 있고 부엌이에요, 여기가. 뷰가 끝내주는데요. 저기 동네도 보이고. 잠자는 거. 참 기가 작았나 봐요 사람들이. 지금 여기 되게 좁아요. 어린이 침대 같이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사이즈가. 옛날에 독일 사람들이 키가 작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너무 작지 않나? 한한 한 150cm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 이거밖에 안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도 안 되는 사이즈인데, 이게. 너무 작지 않나? 이건 뭔가 괴짝이 있고. 여기서 이렇게 난장 뷰가 너무 예쁘게 보이네요. 아, 예뻐. 와, 어, 이게 빵 굽는 데라네요. 올라가는 데가 있었으나 끝난 줄 알고 갈라랬더니 어머, 방이 또 있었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줘 봐. 이성 이름이 팔츠그라펜 슈타인 성이거든요 이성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적어놓은 설명 같은 거예요. 아 이렇게 설계도 같은 거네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음. 여게 지금 옛날에 그렸던 건가? 이제 여기가 또 꼭대기층인가 봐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어, 이렇게. 와 진짜 한 사람이 또걸어 꾸신가 갈... 어? 아닌가 또 있다 우와. 계단을 올라왔는데요 또 이렇게 큰 방이 나타났어요 정말 작은 계단 올라왔거든요 근데 여기에 또 계단이 있어 올라가도 되겠지 와 꼭대기인가봐요. 와, 정말. 저렇게 동네 건너편이 보이고, 와, 이렇게 넓은 곳이 있어. 지붕이 정말 튼튼하게 만들었네요, 정말. 라인강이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뚝이 있죠? 강 중간에 이렇게. 저기 섬과 연결하는 뚜글을안아놨더라고요 여기 또 무슨 계단이 있는데 이거는 막아놨어요. <laughs> 여기도 저렇게 해서 정말 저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게 해놨어요. 어, 계단이 정말 좁아요. 가지고 잘 내려가야겠습니다. 이거 우한 음. 사람이 지나갈 수밖에 없는 작은 계단이에요. 성에는 보니까 대규모 인원이 상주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소수의 인원만 상주하면서 배들이 음, 지나가는 배들의 통행세를 걷던 곳입니다. 세라님, 하지 않냐? 강을 두고. 네, 성구경을 마치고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저 위에 구석구석까지 아, 내가 제일 꼭대기가 여기였던가 보다. 여기였던 가다 일단께 이제 나가겠습니다. 이제 끝이랍니다. 제가 마지막 손님이에요. 제가 마지막 손님이라서 나가겠습니다. 다른 손님들 저 앞에 다 가있네. 저기, 이렇게 우리가 타고 온 배가 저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 예쁘다, 여기. 아 밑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오늘 예기치 않게 여기 와볼 수 있었던 게참 행운인 것 같네요. 밑에다가 이런 돌을 이렇게 세로로 쌓아서 그 위에 성을 만든 것 같네요. 특이하게 서, 돌을 이렇게 보통은 이렇게 가로로 평평하게 쌓잖아요. 근데 얘는 세로로 이렇게 쌓아놨어요. 원래 이런 바위가 있었던 것 같고, 원래 돌인가 이게? 원래. 쌓은 게 아니라 원래 돌인 것 같기도 하고 이 지역의 돌이 보면 산, 저 산에도 그러고 다 이렇게 납작납작한 검은 돌이 다 이렇게 세로로 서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자연지형 위에 그대로 쌓은 건지 아 예쁘다 어저 위에 그런 호텔 같은 게 있었네. 밑에서만 볼 때는 저산 위를 잘못 봤었거든요. 그냥 기차 타고 저쪽으로 밑으로만 지나가니까. 근데 여기서 보니까 저산위에 모습이 또 보이네요. 뭐든지 가까이서 보는 게 다가 아니면 느끼게 됩니다. 라인강에는 화물선도 엄청 많이 다니는데요. 배가 진짜 빠르게 지나가네요. 우리 이 방향으로 흘러서 그런가. 배가 엄청 빠른 느낌이요 아물성 크다. 아물성 크죠. 기차도 지나가고. 참 재밌어요. 시끄럽지 시끄럽지만 재밌는 곳이에요. 이 라인강 주변은 정말 예쁘고 어, 기차도 많이 지나다니고 자전거 길도 정말 좋고 그리고 어, 배도 많이 다니고 유람선도 탈수 있어요. 아배 타나 보다 이제 가야겠어요. 아운 좋게 오늘 구경 잘했네요.